이 사진은 1941년 11월 7일 모스크바의 붉은 광장의 모습입니다. 이때 독일군은 바로 모스크바 코앞까지 와 있었습니다. 한 번만 더 진격하면 모스크바를 점령할 수 있는 상황에서 벌어졌던 열병식이 바로 저 붉은 광장의 군사 퍼레이드였습니다. 이때 위기감을 느낀 소련 정부는 정부 요인들과 장관들과 각종 고위 관리들을 다 우랄산맥 너머 시베리아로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를 이전해서 어떻게든 그 붕괴를 막아보려는 상태였었죠. 이 당시 모스크바 시민들이 그 패닉 상태에 빠져서 이제 질서가 무너지고 전쟁을 수행하겠다는 의지가 꺾일 찰나였었는데, 이때 스탈린이 결심을 합니다. 맨 마지막 순간에 뜻을 바꿔서 11월 7일 바로 러시아 혁명 기념일에 소련에서 가장 중요한 명절이었는데, 이날 대중에게 모습을 보이면서 국가 지도자가 수도를 버리지 않고 히틀러에 맞서 끝까지 싸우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입니다. 이 순간부터 소련 국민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그 허우적대면서 희망을 잃고 어떻게든 목숨을 살리려고 도망치겠다 이런 식의 어떤 그 상황이었었는데, 싸우자, 독일에 맞서 우리를 지키자라고 하는 분위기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러시아 혁명 기념일에 붉은 광장에서 이 열병식을 했던 이 군사들이 곧바로 전선에 투입되어서 모스크바 바로 앞에 있는 독일군과 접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예상컨대 이 퍼레이드에 참여했던 저 군인들의 거의 대부분이 독일군에게 죽음을 당했을 것입니다. 히틀러는 소련을 공격할 때 이 전쟁을 통상적인 전쟁, 즉 적국을 제압해서 자기 나라가 더 우월한 국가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만드는 그런 식의 전쟁이 아니라 상대방을 완전히 절멸해서 없애버리고 그쪽 지역을 정복하고 차지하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한 전쟁이었습니다. 바로 인종전쟁이었죠. 왜냐하면 히틀러에게 그 없애버려야 될 열등한 인종은 바로 유대인이죠. 그런데 그 유대인 못지않게 열등하다고 히틀러가 간주한 인종이 바로 슬라브인이었습니다. 즉 러시아인이었죠. 그리고 히틀러에게는 유대인이 그 음모를 꾸며서 전 세계의 어떤 위기, 전쟁, 전염병, 혁명, 격변 이런 그 사태를 일으킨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그 유대인의 음모의 한 결과가 바로 러시아 혁명이다. 따라서 그 러시아 혁명의 결과로 성립한 소비에트 연방은 유대인의 지배를 받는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반드시 없애버렸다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히틀러에게 유대인은 곧 공산주의자고 공산주의자는 곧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 유대인의 지배를 받는, 그리고 공산주의를 표방하는 소련을, 러시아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그 지역을 독일인이 정착지로 삼겠다는 것이 전쟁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독일군은 상당히 상당히 정도가 아니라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는 잔혹한 행위를 소련 민간인을 상대로 자행하게 됩니다. 저것이 1942년도에 오늘날 그 크림반도에서 독일군이 퇴각하면서 분풀이로 소련 민간인들을 학살한 장면입니다. 이 사진이 그 소련 종군 기자의 카메라에 담기면서 전 세계에 퍼지면서 이 독일이 소련에서 수행하는 전쟁이 얼마나 가혹한 끔찍한 인종 전쟁인가를 고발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의 그 민간인 학살, 그러니까 독일군의 민간인 학살이 비단 저 한 곳이 아니라 그 전쟁이 벌어지는, 독소 전쟁이 벌어지는 거의 모든 지역에서 한꺼번에 여러 군데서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한때 전쟁이 끝나고 나서 저런 식의 그 민간인 학살을 자행했던 부대는 독일 정규군이 아니라 나치당 밑에 있는 그 무장친위대 내지는 학살을 전담하는 SS 부대의 행위였고, 일반 정규군, 독일 군인들은 저런 식의 민간인 학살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식의 어떤 얘기가 있었는데, 1990년대와 2000년대 초에 독일의 그 젊은 역사학자들이 연구 성과를 제시하면서 저런 민간인 학살에 나치의 무장친위대 SS뿐만 아니라 독일 정규군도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고, 어떤 경우는 주도적으로 저런 민간인 학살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지금은 최소한 역사학계에서는 민간인 학살이 나치당 밑에 있는 특수한 부대의 그 만행이 아니라 독일군 전체의 어떤 그 행위였다는 사실이 거의 그 팩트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한반도는 동아시아에 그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우리에게 가까운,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와 더 밀접한 연관이 있는 태평양 전쟁에 더 관심이 쏠렸었고요. 그리고 그 냉전 시대에는 이 한국이 주로 미국의 영향을 받으면서, 그리고 냉전 시대의 그 이념 대립을 통해서 공산주의에 대한 적개심이 있었기 때문에 유럽의 동부전선보다는 영국과 미국군이 활약을 하는, 그리고 승리했던 그 유럽의 서부전선에 관한 정보를 훨씬 많이 알고 있었고, 대중의 인식에도 패튼 장군이라든지 몽고메리 장군이라든지 아이젠하워 같은 장군 같은 이런 사람들이 활약했던 서부전선이 제2차 세계대전의 가장 중요한 영역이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있었는데, 사실은 독소전쟁, 즉 그 유럽전선의 동부전선이 바로 제2차 세계대전의 어떤 가장 핵심적인 그 전투가 벌어지는 지역이었거든요.
제2차 세계대전에서 인력과 물자의 규모 면에서 유럽 전역이 동아시아와 태평양 전역을 압도했는데요. 동아시아와 태평양에서 전화가 타오르는 지역은 넓었지만 투입된 병력과 물량의 규모는 유럽에 비해 훨씬 작았습니다. 유럽 전역 중에서도 미국은 시종일관 동부전선을 우선시했습니다. 북아프리카 전선에 투입된 독일군 병력은 4개 사단에 불과했고, 같은 시기 유럽 동부전선에 투입된 독일군 병력은 260개 사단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독일군 병력의 약 5분의 4가 동부전선에서 소련 군대와 격돌했고, 독일군 사상자의 5분의 4 이상이 동부전선에서 발생하는 등 동부전선의 핵심 전투 독소전쟁은 소련군의 승전으로 마무리됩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군의 승리를 이끈 것으로 알려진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이미 전쟁의 승패가 결정난 뒤에 단행됐고, 유럽 동부전선에서 벌어진 독소전쟁이 제2차 세계대전의 흐름을 결정지었습니다.
이 히틀러와 그 밑에 있는 독일 장군들의 그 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는 히틀러는 아주 그 강력한 그 독재자였고 무시무시한 권력을 휘두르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장군들을 완전히 장악하고 수족처럼 부렸을 것이라 생각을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독일 장군들과 히틀러의 관계는 상당히 껄끄러웠어요. 왜냐하면 독일 장군들은 독일 사회의 그 엘리트, 특히 귀족 출신 엘리트였기 때문에 히틀러를 벼락 출세한 근본 없는 어떤 그런 인물로 보았던 것이죠. 단지 독일에서 공산주의자의 어떤 권력 획득을 막기 위해서 잠시 이용했던 인물이 바로 히틀러라고 보고 히틀러의 어떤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생각이 저 밑바닥에 깔려 있었습니다. 반면에 히틀러는 자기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그런 평범한 사람으로 능력을 발휘해서 독일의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 섰기 때문에 능력을 발휘해서 성공한 인물로 봤던 것이죠. 반면에 독일 장군들은 능력도 없으면서 부모 잘 만난 덕분에, 즉 부모가 귀족이었기 때문에 더 좋은 교육을 받고 더 많은 기회를 얻어서 저 자리에 올랐던 그런 무능력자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또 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반감이 사실은 그 히틀러와 독일 군부 그 사이에 잠재해 있다가 나중에 전황이 불리해지면서 그런 그 갈등이 표면화되죠. 기업에 비유하자면 히틀러는 최고 CEO였고 이 독일 장군들은 그 중역 임원이었는데 그 최고 CEO와 임원들 사이에서 협조적이고 원활한 관계가 형성되기보다는 틈만 나면 서로를 멸시하고 그리고 기회만 닿으면 서로의 어떤 그 뭐랄까요, 약점을 공격해서 상대를 꺾겠다는 그런 그 불협화음이 조성됐기 때문에 이런 불협화음이 결국은 독일의 패전이 그 초래하는 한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독일이 전쟁에 패하는데 1945년 그 4월 말에 히틀러가 권총 자살하기 직전에 일종의 흥분 상태에서 독일 장군들을 그 비난하는데요. 이런 말을 합니다. 사관학교 다니면서 포크질과 나이프질만 하고 사교춤이나 추던 인간들이 특권 때문에 저 자리에 올라서 전쟁을 방해했다. 내가 하는 모든 행위를 방해하고 발목을 잡았다. 저것들을 다 없애버렸어야지 내가 전쟁을 제대로 수행하고 전쟁에 이길 수 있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것이 그 위기에 몰린 최후를 얼마 앞둔 한 인간이 그 히스테리를 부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그 히틀러와 독일 군부 사이에는 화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갈등이 존재했다라는 사실을 보여준다는 얘기죠. 반면에 소련군의 모습은 매우 다릅니다. 이 인물은 바로 소련군의 최고사령관 주코프 장군이죠. 스탈린의 가장 총애를 받는 장군이었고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라고 하는 평가를 듣는 위대한 전술가였는데요. 소련의 스탈린과 이 주코프의 관계는 히틀러와 그 독일 장군들의 관계와 매우 다릅니다. 초기에 그 패배를 경험하면서 스탈린이 군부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되었고, 주코프 장군 같은 경우는 그 스탈린에게 그 직언을 하고 고언을 하면서 전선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고하는데 꺼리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 주코프와 그 밑에 다른 여러 그 장군들 그리고 스탈린 사이에 상당히 그 뭐랄까 건설적이고 효율적인 협조 관계가 유지되었고, 이런 협조 관계가 유지되었기 때문에 결국 소련군이 승리하고 독일을 물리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보통 그 영화라든지 아니면 그 냉전 시대에 나온 여러 그 책에서 2차 세계대전을 수행하는 그 스탈린이 작전에 실패한 그 소련군 장군들을 무자비하게 숙청하고 뭐 총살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아주 그 막 다뤘다는 식의 이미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1941년 상황을 빼고는 그 뒤에 1942년, 1944년, 1945년에는 상당히 유기적이고 장군들의 어떤 자율성을 인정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독일의 상황과 소련의 상황이, 특히 최고 권력자와 군부의 상황이 독일과 소련 사이에 큰 차이점이 있었고, 이 차이점이 결국 승패를 판가름하게 되죠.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특히 그 독소전쟁에서 가장 흥미로운 주제가 바로 여성 군인입니다. 물론 그 영국과 그 미국에서도 나중에는 독일에서도 여성 인력을 군대에서 활용합니다. 그 인력을 활용하지만 영국과 그 미국 그리고 특히 독일에서는 여성들을 전투원으로 활용하려는 시도는 없었어요. 반면에 소련에서는 많은 여군들, 한때는 1943년 같은 경우는 100만 명의 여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100만 명의 여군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수, 그 3분의 1이나 4분의 1이 실제로 전투에 투입되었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이 사진은 그런 식으로 전투 임무를 수행하는 소련 여군의 그 일원인데요. 저 총이 바로 그 저격용 총입니다. 저격병으로 활약한 소련군 병사들의 상당수가 여성들이었고 놀라운 전과를 올리게 됩니다. 소련군이 그 저격수를 한번 운영해 보니까 18세부터 22세 사이에 젊은 여성들이 상당히 그 놀라운 전과를 올리더라 라고 하는 사실을 간파하고 고등학교 고학년, 대학 저학년 연령대의 여성들을 그 동원해서 훈련을 해서 그들에게 임무를 맡겼다는 얘기입니다.